최근 60세 이상 고령자가 생계비를 벌 요량으로 우후죽순 창업에 나섰지만 고령층일수록 실패 확률이 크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2021년 60대 이상의 신규 창업자 대비 폐업자 비율은 103%로 100명이 가게를 냈다면 문을 닫은 사람은 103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요식업의 경우 폐업자 비율이 142%로 웃돌아서 100명이 식당을 차릴 때 142명은 망해서 문을 닫았습니다. 이 고령층에 마땅한 일자리가 없어 등 떠밀린 창업이 많지만 그만큼 실패 확률이 크다는 건데요. 신문은 폐업으로 금세 내몰리는 고령 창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고령층 일자리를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60살 이상 취업자 수는 585만 명인데 1년 전보다 45만 명 늘어서 역대 최대를 기록했고요. 창업도 늘어나서 이렇게 통계 작성이 시작된